오늘만 기다려왔잖아. 떨리는 목소리가 말해주고 있잖아. Yeah. 아마 넌 모를 거야 내 맘. 덕분에 잠을 못 자 매일 밤. Oh, I. 숨기려 해봤자 금방 티가 나서. 날씨도 좋은데 한강 어때? 바람이라도.
와, 이렇게 텐트가 꽉 차 있다니. 대박이다, 진짜.
그치.
주말이라 그런 거지?
응, 응. 근데 겨울에도 이렇게 다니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
그니까 신기해. 난 이런 찐 캠핑장이 처음이라고.
보면은 장비 장난 아니야.
아, 뷰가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네, 나라 캠핑장이라는 곳인데 친구네 부부가 여기를 두 달 만에 예약을 했대요. 그래서 이박 삼 일로 예약을 한 건데 저보고 오라고 해가지고 제가 염치불구하고 이렇게 몸만 왔습니다. 이렇게 진짜 찐 텐트 치고 이런 캠핑장이 처음이거든요. 와, 근데 여기 저도 이 바다 바로 앞에 있어서 와, 캠핑장 왜 두 달에 걸린지 알겠네. 너무 좋죠. 아, 지금이 세 시인데 지금부터 밤까지 계속 먹을 예정입니다. 텐트도 한번 살짝 보여드리고 오늘 아주 재밌게 놀다 갈게요. 술도 많이 먹을 예정. 와, 양고기.
이거를 좀 뿌려갖고 저거 구울까?
어떡해, 너무 맛있겠다.
버터 발랐지?
헉! 아니, 둘이 맨날 오면 이렇게,
응.
이렇게 안 먹어.
어?
이렇게 절대 안 해먹어.
안 해먹는다고?
너 오니까. <laughs>
나오니까 한 거야? <laughs> 진짜? 어제 대박이다. 영광이네. 나 캠핑, 아니, 그니까 밖에서 이렇게 양고기 구워 먹는 거 처음이에요.
나 우리도 처음이야 지금.
그러니까 지금부터, 그러니까 지금부터 술 먹고.
아니 지금 지금
와. 여섯 병 사왔어요.
그러니까 저게 네 병인데 여섯 평 용량이야. 플라스틱.
저건 네 병이에요.
음.
아.
아쉬워?
아니야. 우리 지금 일찍 시작하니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느꼈지? 아쉬워 지금.
아니야.
아니 혼.
술은 욕심내면 안 돼. 매점 있잖아, 매점.
어, 맞아. 진짜 술을 좋아한다.
좋아.
민석이도 좋아해가지고 어떡하냐. 둘이 만나면 맨날 술병만 쌓이고 따야.
어, 뭐 재밌죠, 뭐.
결혼하면.
잘 맞는 거지.
그래. 마늘, 아, 마늘 안 좋아. 마늘을 저쪽에서 들고
빨리 내가 가져올게.
오, 우리 제대로인데?
너무 신난다.
우리 캠핑 오고 나서 제일 제대로 차려 먹는다.
어, 제일 차렸어.
제일 차려 먹는다.
진짜? 캠핑 오면 뭐 먹어요, 보통 그럼?
엄청 간단. 오, 우리 어제 치킨 먹고 피자 먹고 그랬어.
치킨 먹었다며.
어, 어.
간단한 거.
아니면 뭐 라면, 순두부찌개, 뭐 김치찌개 이런 거 먹고 그래.
어...
막, 막 이렇게 안 해. 그냥
고기 안 구워 먹어요? 가끔?
고기 초반에 이제 캠핑 초반에는 막 구워 먹다가 이제 좀,
음, 고기 질렸나?
고수가 되면, 어, 안, 안 차려 먹는데.
어, 좀 질려. 그래서 제일 고수들은 진짜 컵라면 하나에 그렇게 먹고 그냥 뭐 에너지 바 하나 먹고 가고 이래.
어? 그럼 그냥 이거를 즐기는 거야, 그냥?
어, 어, 어. 그래 가만히 뭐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그냥 즐기는 거야.
와. 캠핑 먹으러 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카메라 있어.
감사합니다.
먹자.
이 공복에 술 먹고 나 오늘 죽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이거부터 먹어, 빨리 안주.
어, 자, 어, 안주부터 먹고 배 좀 채우고.
잘 먹겠습니다. 오빠, 양고기.
특이하다 이거.
음!
음, 음, 맛있다.
완전 소금 있어.
너무 잘 구워졌다.
맛있다.
음, 맛있다. 부드럽다. 할 거란 말도 있고.
근데 그럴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막 원래 우리가 막 감, 감, 갬성 캠핑 아이템은 아니거든.
진짜 맛있다. 아니야, 너무 나는 이게 감성인데.
<laughs> 아니야. 예쁜 데 가.
이거 불, 그러니까 불 하나 있으면 그냥 끝이잖아, 끝이잖아요.
어, 어, 맞아. 그렇긴 한데 예쁜 데 가면 훨씬 엄청 예뻐. 예쁘게 해놓은 차려놓은 데 가면
짠하자, 짠.
좋은 거라고.
짠.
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
소주 센데? 뭐지? 느낌이 센데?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봐.
오랜만에 먹는 거 오빠.
어, 그래? 어, 그런가? 어, 도수가 세다.
어, 나 괜찮은데?
어, 아, 십육 점 오 도구나.
<laughs> 아, 괜찮은데?
<laughs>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음. 그래, 너 처음처럼 먹지?
응, 응.
음, 그래서 은경이가 또 꼭 처음처럼 사야 된다고.
음, 딱 보고 그런 거 같아. 오빠는 참이슬 먹죠?
그거는?
어?
음. 나는 가리진 않는데.
그거는 뭐지?
진로?
진로.
음.
진로도 먹어?
진로도? 근데 진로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진로 먹은 사람이 있으면 같이 먹어.
음,
그냥 진로가 좀 세더라.
음.
너무 맛있어.
뷰가 너무 좋네, 날씨 좋아.
힐링이다, 힐링.
어제 사진도 엄청, 야, 잘 찍었더라, 고급스럽게.
그래, 너무 예뻐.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죠.
연예인 줄.
나 진짜 나도, 나, 나도 내가 연예인인 줄 알았어, 진짜. 너무 예뻐서.
야, 그거 언제 올려, 그거는? 유튜브에?
아, 나 편집 밀려 있어가지고 너무.
아, 그것도 올릴 거야? 아.
올려야지, 오빠, 당연히.
올려야지. 그게, 그게 포인트야, 완전. 원래 얘가 결혼 준비하는 거 위주로 하려고.
음.
오빠 빨리 드세요. 왜 이렇게 안 먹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천천히 먹어.
응?
뭐, 또, 걱정하지 마. 나 먹는 거 걱정하지 마.
음. 어떻게 그렇게 살도 안 찌고 배도 안 나오고 그러냐?
걔는 많이 나왔어. 근데 한 구 킬로그램 쪘어.
음, 그러니까 오 킬로그램는 진짜 완전 그냥 애기 몸무게만 찐 거잖아, 그치? 니 살은 한 개도 안 찌고, 그쵸?
그러네, 그러네.
응. 너, 너, 너 너무 찌면 진짜 나 스트레스 받는다, 너? 나중에? 안 빠진다?
그래, 내가 지금 그런 거 있잖아.
뭐, 수진이는 술이 땡길 것 같아.
아, 나 너무 벌써부터 걱정이야, 진짜. 어, 그 임신하면 임신 어떡하나. <laughs> 나 진심으로 걱정한다니까.
음.
괜찮아.
지금 먹기 시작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다. 선택이 좋은 선택이야. 춥지도 않고.
응.
<laughs> 그치?
어,
하선 좋아.
어, 어. 너 불멍도 하자, 밤에.
당장.
너, 너 그거, 너 그거 찍어야지.
어, 나 그거 하고 싶었다고, 불멍.
불멍 찍어야지. 그리고 이 차는 바지락 술찜이야.
어! 너무 좋아. 진짜.
어우, 텐션이 너무 오랜만에.
리액션 장난 아니지?
나 너무 좋아. 나, 내가 너무 좋아하거든, 바지락 술찜.
아, 진짜? 우리 처음 먹어봐.
우리도 처음 먹어봐.
아, 진짜?
수, 수진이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할 줄 아는 거야? 할 줄 아는 거야.
아니, 레시피는 열심히 봤는데,
아, 쉽지만, 아, 쉽더만. 뭐, 뭐 어려운 거 아니더만. 그리고 또 마지막 이제 안주는 명란 치즈 꿀이랑 명란 치즈 꿀.
뭔데요? 이게 대박인 뭔지 알아? 마지막에 단 게 땡기거든. 약간 느끼하고 단 거.
거봐.
배부르니까 치즈 이런 거.
그래.
장난 아니다.
그래. 그래.
와, 고수들이 다르네. 아니, 나는 무슨 명란이야 이랬거든.
어, 술을. 그 안 좋아할 거라고 막. 어, 너 사정 아니라니까. 이거 봐. 백 퍼센트 좋아한다니까, 수진이는.
음.
그,
그래, 은경이는 술을 안 먹기 때문에 이, 이런
술안주가
몰라, 몰라.
땡, 어, 땡기는 이 맛을 몰라.
몰라. 너 몰라. 음.
다행이다. 수진이가 좋아해서.
음.
아, 근데 수진이 오랜만에 술 먹니까 좋네.
그러니까요.
좀 가득가득하다.
어, 그러니까 오빠는 항상 가득가득.
작은 잔이야. 아, 좋다. 아, 좋다.
술이 있어야 되죠? 캠핑에 술이지.
그럼, 그럼.
볼 때마다 안 먹어가지고.
인생은 술이 있어야 돼. 지금 술 마시다가 노을 져가지고 나왔는데 와.
너무 이뻐.
너무 이쁘다 진짜.
어.
아, 너무 좋아.
조명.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도 왠지 잘 나온다.
너무 좋아.
아, 조금만.
근데 이런 view를 맨날 보는 거예요?
아니야, 오늘 좀 좋은 데 잡아서.
어, 짠해.
오빠,
짠. 어, 느낌상.
캠핑에.
<laughs>
<laughs>
우유 먹어.
맛있어, 맛있어.
존맛?
달라?
그럴 것 같아.
도, 도, 소고기랑 달라?
완전 부드러워.
녹지?
소고기랑 또 달라? 그렇지.
먹어봐, 먹어봐.
소고기.
먹어봐, 먹어봐.
토마호크.
부드럽지?
진짜 짠.
맛있어, 맛있어?
입에 녹는다. 술이 달다, 그치 오빠?
아, 너무 맛있다. 좋다.
너무 맛있다, 진짜.
아, 나 술 먹는 사람 옆에 있으니까 너무 좋다.
짠! 오늘 너무 좋다. 한 백 번 한 것 같아, 그치?
와, 저 밖에 실화인가? 쌈이야, 쌈.
짭조름한데? 오, 희한하네. 음.
물을 좀 더 안 넣어도 되겠어?
어, 물 안 넣어도 돼. 이게 찜이야, 그래서.
어, 어. 아니.
어?
오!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야? 이 정도인가?
그 정도였어?
잘합시다.
합시다.
다 뺐는데도. 음, 그게 있네. 짠기가. 소주 한 잔 딱 있다.
와, 대박이다, 진짜. 어!
됐어? 간 됐어? 조금 됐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음.
오빠, 진짜 소주 한 잔, 이거.
딱, 딱 소주 한 잔?
어.
그거 찬데, 이제? 이제 차다. 확실히 밖에 있어가지고. 이거 딱 하고, 불을 켜고 가면.
우와. 어, 안 뜨겁나?
너무 예쁘대.
불망. 어, 네가 살렸어. 역시 너는?
노안은 진짜 빨리 안 탄다, 그지?
그 나무가 문제.
어, 이 나무가 뭐.
꼬막 비빔밥을 먹습니다, 저희는. 캠핑에서 꼬막 비빔밥 생각도 못했는데. 아, 꼬막 비빔밥. 네, 청국장.